안녕하세요, 군이도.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마세라티 르반떼 삼 점 영 에스 모델이고요. 지금 차량은 일단 새 차는 아니고 중고 차량인데 이제 회사 동료 동생이 뽑았는데 타고 있어서 기회가 돼가지고 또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가격이 삼천칠백에 가져왔다 했지?
네, 삼천칠백.
그치? 삼천칠백에 칠만 사천.
네, 칠만 사천 정도에 가져왔죠.
오, 삼천칠백 완전 무사고.
네,
지금 전체적으로 타보고 있을 때 방금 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일단 에어서스 달려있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밟아보면 스포츠 모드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근데 스포츠 모드 넣으면 확실히 반응이 다르다.
다르죠.
오, 엄청 빨라. 이게 response가 살짝만 돼도 예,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리고 승차감은 어, 에스유브이지만, 그러니까 에어서스가 있지만 내가 생각했던 그런 푹신푹신한 쪽은 아니었던 것 같아.
맞아요. 약간 하드해요.
그치, 그치. 하드한 느낌인데 오히려 근데 나는 이게 잡아준다고 해서 더 좋거든?
네,
그러니까 고속에서 좀 더 안정성이 있잖아.
네.
롤 같은 것도 좀 적은 느낌이야. 지금 이런데 살짝 울퉁불퉁한 구간 지나도 크진 않고 좀 잘 잡아준다 이런 느낌이 있고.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르반떼 오너. 제가 승훈이 형 이제 직장 동료고, 이번에 이제 좀 시간이 나서 이렇게 찍게 됐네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그거 이거 지금 몇 개월째지?
이거 저 이제 반년 좀 넘었죠.
반년?
네,
그거 타면서 좀 느꼈을 때 너가 장점은 확실하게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은 뭐야?
네. 단점.
어.
일단 제일 유명한 연비.
어. 아, 연비 <laughs> 몇 나와?
예. 얘가 또 이제 고급, 고급 휘발유를 넣기 때문에 일단 시내에서는 한 사?
어. 어. 사?
잘 나오면 오?
잘 나오면 오?
예. 이제 고속에서는 한 팔에서 구 정도.
어, 어. 팔에서 구.
예.
그러니까 연비 중에 너가 만약에 맘먹고 하면 몇이야?
제가 해봤는데 그 그래도 한 팔, 구.
어. 차이가 없어? 어. 아, 그럼 쏘는 거랑 차이가 없네.
그쵸.
아, 그러면은 그치, 연비 주행 굳이 안 해도 되겠다.
그쵸.
어, 그러네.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네. 그리고 고급유 먹어야 되고.
예.
와, 한 달에 그럼 얼마나 들어 거의?
근데 제가 차를 많이 타는 편은 아니라서 한 달에 그래도 한 삼십에서 사십?
어, 어. 그치. 삼십에서 사십?
예.
아,
제가 한 번 넣을 때 십만 원씩 넣었는데
어. 십만 원은 몇 킬로 타는 거야?
십만 원 넣으면 계기판상으로는 한 삼백 킬로미터라고 찍히는데, 예.
삼백? 아니, 십만 원에 삼백이라고?
<laughs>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유지하는 게.
지금도 계기판 보면은 반칸보다 조금 덜 나와 있는데,
어, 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지금 여기, 여기 왼쪽이지. 그치? 한 사십 퍼센트인데 백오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어. 와, 와, 이게 내가 왜 더 소름 돋게 느꼈냐면, 내가 이제 씨엘에스 타고 있잖아.
네.
나는 십만 원도 안 들어가. 한 팔만 원 넣으면 팔, 구백 타거든?
아, 만땅이요?
어. 그 디젤이라서 고급유도 필요 없고.
그쵸.
어제도 연비 이십 찍으면서 갔다 왔어. 어디 천안 갔다 왔는데. 와, 그치, 쉽지 않다 이게.
와, 근데 배기음이 지금 스포츠를 내가 어, 프로? 아, 스포츠 두, 두 번 눌렀구나.
네, 이게 한 번 누르면 그냥 일반 스포츠 모드인데 두 번 누르면 이제 에어서스로 차체가 다 내려가요.
아, 아, 내려갔었구나.
예, 그쵸.
그럼 이제 지금 노멀인 거지 이게.
이게 노멀.
아, 노멀. 근데 노, 노멀 상태에서도 좀 뭔가 이 booming음이 있어서 조금 그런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
맞아요.
괜찮네. 그럼 단점은 일단은 연비 없고, 그리고 그거 외에는 뭐 없는 거야 그러면?
그쵸. 그거 말고는 이제 얘네가 경정비 비용이나 부품값이 사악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엔진오일 가격 얼마인지만 말씀드려줘.
엔진 오일 이제 국산차 기준으로 뭐 싸게 싸게 가면 육만 원에서 한 구만 원 사이지 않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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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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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이제 얘네는 삼십오만 원.
<laughs> 삼십오만 원?
엔진 오일만.
엔진 오일만?
예. 근데 이것도 제가 아는 센터에서 갈아서 이 정도지 정식 서비스 센터 가면 아마 이거에 한 두 배 정도는 뛰지 않을까.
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한 육십 넘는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예.
와, 이거 그리고 플러그 코일도 만만치 않겠다.
그쵸. 얘네도 육기통이라서.
여섯 개잖아 또 육 기통이라. 와, 한번 밟아볼게요.
네.
이건 스포츠 모드 아니고 노멀 상태. 근데 금방 백 킬로미터야. 근데 <laughs> 금방 백 킬로미터인데 내가 안정감이 근데 진짜 좋다. 나 백 킬로미터인지 몰랐거든?
맞아요. 금방금방 올라가요.
와, 에스유브이에 이 느낌이 오는 거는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전혀 불안하지가 않고 그냥 속도가 내가 이거인지 모를 것 같, 모를 정도로 올라가 있어. 그래서 이제 까딱하다가는 그냥, 그냥 생각 없이 운전하면은 그냥 과속 카메라 찍힐 것 같아.
그쵸.
어, 어, 진짜.
<laughs>
그리고 이게 소음 억제가 되게 잘 돼 있어. 뭐 방음이나 이런 거 노면 소음도 이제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세단보다는 더 좋단 말이지.
네, 맞아요.
근데 확실히 조용해. 어. 근데 내가 이제 타면서 지금 잠깐 느낀 건데, 나 헤드업이 없네.
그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어? 헤드업이 좀 없는 게 아쉽고, 뭐 나머지는 있잖아. 통풍이랑 어, 열선 핸들.
통풍도 이게 열선밖에 없어서 통풍을 싸제로 달아놨어요.
아,
운전석만.
아, 원래 없구나.
예.
이게 신차가가 얼마지?
이게 아마 한 일억 이천인가 일억 사천 정도 할 거예요.
가성비는 좋다. 감가 삼천칠백에 거의 칠만 사천 탄 게, 어, 진짜 좋았다.
그쵸. 그건 좋죠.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감가가 많은 이유가 있다는 거. 왜 많겠습니까? 사악하기 때문에. 이런 유지비나 이런 경정비성이 사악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고, 지금 오토 스탑도 걸려있고, 이거 발에 떼보면 오토 스탑 풀리죠. 이때 배금이 일단 좋아요. 그리고 잠깐 내가 살짝 밟았는데 주행 가는 거리 한 오 킬로미터 없어졌거든?
아, 근데, 근데 그것도 안 밟으면 살짝 또 올라가긴 해요.
살짝인데? 아, 근데 또 올라. 근데 승차감이나 뭔가 이런 거는 나는 이제 르반떼를 이제 처음 타봤는데 생각보다 좋- 나는 이 SUV 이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마냥 물렁물렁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너무 물렁물렁하면 멀미하거든 에스유브이는.
그쵸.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적당히 좀 균형이 좋은 것 같아 생각보다. 어. 그리고 근데 내가 이제 실내 한번 보여, 보여주시면은, 실내에서 좀 아쉬운 것들은 이제 얘네가 그 스텔란티스 쪽이잖아. 그래서 이제 이런 공유를 그 지프랑 다 같이 한다는 거. 어, 약간 그래서 뭔가 이런 버튼류들이 지프 차랑 비슷해요. 어, 이런 것들 보면 어, 지프 차랑 좀 비슷하게 되어 있다. 근데 요게 깐지다. 요거 맛으로 또 타는 거지 않습니까? 아, 요 맛이 좀 있다. 또 키도 묵직해요. 키가. 이 케이스 끼는 거야?
네.
아, 그치. 근데 키가 묵직해. 와, 근데 진짜 묵직하다, 키.
무거워요.
오, 오, 무겁다. 나는 키는 가벼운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좀 무게감이 있어야 좀 갖고 다니기 편한 것 같아.
그쵸, 요즘에 현대차 조약돌.
너무 가벼워. 그 조약돌 이게 왜냐면 잃어버려도 모를 것 같아.
<laughs> 그쵸.
어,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또, 아, 또 시계까지 또 박혀 있습니다. 고급차의 상징. 또 시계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선루프도 딱 있고. 어. 그리고 천장 재질도 스웨이드 약간 마감이고 블랙 headlining 돼 있어서 고급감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브라운 약간 이게 탄 시트 느낌이잖아, 그치?
네.
약간 탄 시트 느낌도 괜찮고, 그리고 또 비싼 방향제도 또 해놓으시고 좋네요. 또 이런 귀여운 것도 해놨어요. 이, 이, 이 친구가 나이는 어린데 얼굴은 그렇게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귀여운 거 또 많이 해놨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도, 와, 근데 여기 되게 은근 넓다.
이게 넓어.
오, 깊다.
그리고 여기, 여기 이거 바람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아 이제 물 많이 흘리고 다녀가지고.
응. 어, 물, 물티슈가 왜 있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다. 저 뒤에 또 제약이라고 또 동생 타 있는데 어떠세요? 뒤에는 좀 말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에어서스 치고는 약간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간 안정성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이 시트가 좋아요.
음, 탄탄하지? 음. 어, 시트가 좋아?
네, 시트가 확실히 장시간 좀, 우- 좀 움직일 때 이 뭔가 이게 요추 받침대는 있잖아요, 앞에는.
오, 그니까. 타도, 어. 음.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따로 없는데도 허리에 따로 무리도 안 가고 쿠션감도 되게 좋아요.
그치. 음.
그런데 솔직히 이게 넓진 않아요.
뒤에 이제 넓이는 어때? 그치, 넓진 않지.
네, 그래서 그쵸.
그러니까 차의 크기에 비해서 실내 공간은 이제 넓진 않지만 그래도 좀 시트나 이런 게 편해서 안락하다, 그런 느낌. 어, 좋은데? 또 느껴보자면, 어, 근데 좋다. 뭐 잡소리 같은 것도 안 나네, 생각보다.
네. 얘네가 이제 이 톤이 넘어서 하부에 무리가 많이 가는 차거든요.
어. 응, 응.
그래서 얘네 하부에서 잡소리 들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어, 어.
근데 얘는 제가 구매할 때 당시에 쇼바랑 뭐 한번 싹 갈았다고 하더라고요.
안 나네? 어. 아, 그럼 이게 너가 이 차 타면서 지금 돈 들어간 게 뭐 있어?
일단 처음 가져오자마자 벨트 한번 갈았고, 벨트도 한 사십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어. 벨트 얼마야? 어. 사십. 어, 근데 생각보다, 어, 겉벨트인데 생각보다, 어, 겉벨트.
겉벨트만. 그것도 이제 아는 공업사가 있어서 싸게 <laughs> 해가지고 그 정도지.
그치? 어. 거기 숫자.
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타이어를 갈았는데 타이어가 얘가 특수 사이즈예요.
어. 아, 이게 보편화된 사이즈가 아니구나. 몇이야, 얘가?
예, 앞뒤, 앞뒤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얘가 일단 인치는 이십일 인치인데 사이즈가 이삼오에 삼오일 거예요.
어. 어. 이삼오에 삼오?
예.
아, 좀, 좀 특이하네. 이삼오, 삼오, 이일이네. 뒤에는 더 넓잖아.
그쵸. 앞이 좀 작고 뒤가 조금 더 크죠.
전체적인 만족도는 굉장히 좋은 거네.
그쵸.
오, 하긴 이게 스물네 살에 이거, 근데 이제는 무슨 차 타냐 이제 기변 <laughs> 이- 이렇게 좋은 차 타면은 또 있어? 다음 그 목표가 있어?
다음 목표 에스컬레이드.
어, 다음 차량 에스컬레이드.
네.
어, 다 좀 더 큰 차로.
네. 제가 큰 차 좋아해서.
어, 그치 그치. 에스컬레이드 좋지. 어, 그래도 전차가 또 케이 세븐이었는데 세단에서 이제 SUV 좀 파로 넘어온 거네 살짝 타보니까.
그쵸. 제가 원래 세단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세단이 이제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는 저렴하잖아요.
음, 그치.
네, 그래서 선택을 했던 건데 이제 한번 다시 에스유브이로 넘어오니까 세단은 다시 못 가겠더라고.
음. 어, 이게 타고 내릴 때도 좀 편하잖아.
그쵸.
세단 이렇게 좀 구겨서 이렇게 내려야 되, 되고. 근데 확실히 장단점이 있어. 그래서 또 장점은 뭐야? 그럼 너가 느꼈어 타면서.
장점.
응, 응, 응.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눈앞에 보이는 마크.
삼지창?
예, 그리고 기름 넣을 때 또 주유구 앞에 또 마크가 또 있어요.
어, 어, 어. 아, 진짜?
예,
아, 아, 아. 뒤에?
그쵸.
그치, 그, 여기 쿼터 쪽에 있잖아.
그쵸. 그리고 그 아까 방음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아까 배기음이 실내랑 밖이랑 완전 달라요.
응, 응. 오,
일단 배기음도 만족하고 일단 차 크기가 커서 그 부분에서 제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등치가 커가지고.
그, 가끔씩 너가 긁히는 말이 있잖아. 르반떼 보고 기블리라고 하면 되게 싫어한다고.
아, 그쵸. 완전히 다른 차인데. <laughs>
완전히 다른 차라고. 어, 그치? 아, 여기 스마트 크루즈가 없구나. 일반 크루즈구나. 아, 이거 뭐 필요 없지.
예, 일반.
뭐 이거 달리는 차인데, 그치?
예, 그리고 장거리 안 가가지고.
어, 차 좋네. 그래서 만족도는 이게 십 점 만점 너가 주자고 하면은 팔 점 구 점.
팔 점 구 점?
나머지 일은 뭐 연비나 약간 그런 거네.
그쵸.
살짝 유지비에 대한 그런 거. 그래도 이제 잘 타고 있다. 나는 이게 너가 막 수리비 폭탄 맞거나 좀 걱정했었거든. 근데 생각외로 다 잘 타고 있어서.
이게 이론상 많이 안 타면 고장날 확률이 적어진다는 말을 저는.
어. 아, 그치, 그치. 이게 데일리로 맨날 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주, 뭐 놀러 가거나 쉬는 날에 이럴 때 타는 차니까 오히려 그건 있네, 진짜.
그쵸.
오케이, 만족감 상당히 좋다고 하고. 자, 오늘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좀 찍어봤는데 그래도 좀 다양하게 좀 담을 수 있어서 조-, 좋았었던 것 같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